메인 화면 좌측 중간에서 유지보수 내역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유지보수 입력이란 건축물, 장비 등이 고장, 문제 발생 시 이를 조치하고 수리한 내역을 입력하는 것입니다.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과 같은 창이 나타납니다. 건물의 유지보수를 입력하신다면 위치까지만 선택합니다. 장비의 유지보수 내역을 입력하신다면 위치 다음에 있는 장비를 선택합니다. 만약에 해당 호실에 장비가 없다면 이 선택은 하실 수 없습니다. 이제 입력창을 채우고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만일 사진을 입력하신다면 저장 이후에 사진 입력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이렇게 입력하신 유지보수 내역은 월별 유지보수 내역 일지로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월별 유지보수 내역 일지는 다음 달에 전자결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력하신 유지보수 내역은 건물 정보에서 실제 쌓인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비에 대한 교환 내역을 입력하였으므로 장비 정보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해당 호실을 선택합니다. 방금 수리했던 장비를 선택합니다. 장비 이력 탭을 클릭합니다. 방금 입력한 수리 내역을 클릭해서 입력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상으로 유지보수 내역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